오늘 오늘 파티가 있어가지고 라운지 백팔십 알았습니다. 생각보다 춥지는 않거든요. 라운지 백팔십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그럴싸한데 이거 다이소 거 치고 좀 그럴싸한데 이게.
솔로 파티네.
아니 근데 뭐 아무나 오래. 솔로 솔로라고 보면 솔로지 뭐. 아, 오늘 분위기가 많이 칠합니다. 라운지 백팔십. 요 뒤에 뒤에 뭐 들어가야 된다는데. 아 예. 그때는 엄청 시끄러웠는데 그지? 이 부에 주야 디제이 하던데. 삼바라고 합니다.
아, 네, 삼바님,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네, 드레스 코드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스타벅스 기프티콘 오만 원과 씨지브이 아바타 영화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그 앞에
예, 저 결혼했습니다.
아, 그럼 배우자분과 함께 오신 건가요?
예, 옆에 와 있습니다. 찐데. <laughs> 무 살아남았어.
자, 묵 일어나실게요. 묵.
<laughs> 묵 일어나세요. <laughs>
예, 앞으로 나오실게요. 네.
태국의 이 인이라고?
앞으로 나오실게요. 네, 여기 출발자님 앞에 나오실게요. 네.
와, 야, 이인 말 안 되는데.
네, 아. 아, 제가 뒤를 생각 못했네요. 네. 네, 제가 눈이 앞.
어, 나오, 나오십시오.
아, 여기, 여기가. 자, 남자는 주먹.
와, 멋있다.
네. 네, 도자기 낸다고 하십니다. 네. 지금 남자는 주먹이라고 해주시고 남자분은 주먹 내주신다고 해주셨고 여성 세 분은 의기투합을 해서 다 도자기를 내주신다고 하셨어요. 가위바위보! 자, 묵만 살아나겠습니다. 묵.
아, 보시지. 오, 천장 터트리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오, 형님, 오, 오, 그렇지, 그렇지. 마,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렇지, 그렇지. 주댕이를 막고 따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입니다. 자, 맥주 빨리 마시기 게임 영화 티켓 걸고
주량을 세례가 되고 주사는 조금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맥주 빨리 마시기 삼, 이, 일.
와, 말 안 된다. 와, 빨대.
어, 어, 산타클로스. 어, 어, 산타클로스 벌써 어, 당하셨습니다. 아니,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제 남자 안 좋아해가지고. 네. 네.
아야.
네, 이 부 때 다양한 게임과 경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게 압력이.
Hey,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 같이 춤춰볼까요? 모두 일어나시죠!
죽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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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let's go!
Yeah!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
Hey! Hey!
선체가 걸려.
아, 아니야.
야, easy, easy. Easy, easy. 아, 여기도 진짜 많이 바뀌었다, 여기 광안리가. 호호호호 호. 이거 매드맥스다, 매드맥스. 어, Merry Christmas. 호호호호. 울면 선물 안 줘요. 호호호호. 호호호호.